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은 에스디 바이오 센서라는 종목 우리 차트 기술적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예, 상장하고 지금 예, 그냥 쉬지 않고 떨어졌어요. 자, 칠월 십육일. 예, 제가 이쯤에서 한번 했었는데 예, 반등 없이 그냥 빠졌어요. 자, 그러면 그 신규 상장주는 이걸 먼저 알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쵸? 이 부분이에요. 지금 보니까 예, 일 개월 확약 물량도 백구십만 주 있고 삼 개월 확약 물량도 한 칠십사만 주 있어요. 그리고 미확약도 한 칠백만 주가 있는데, 자, 볼게요. 보시면 우리 수급도 좀 이거는 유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상장 후 한번 봐봤어요. 결국은 뭐 총 나간 게 한 사백만 주 정도 되죠. 예, 그럼 아직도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장 후 보면 이게 공모가가 얼마죠? 잠깐만요. 이게 공모가가 오만 이천 원이죠. 자, 오만 이천 원 한번 그어보죠. 오만 이천 원을 그어봅니다. 오만 이천 원. 이 정도면 뭐 손해는 안 보고 나갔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그쵸? 그러면은 자, 팔월 보면 우리가 보유에서 풀리는 기간이 칠월 십육일이니까 팔월 십칠일부터 풀리는 거죠. 팔월 십칠일. 예. 이때도 손실은 아니에요. 그, 보면 팔월 십칠일부터 백만 주 정도 되잖아요. 팔월 십칠일부터도 쭉 나갔어요, 거의. 팔월 십칠일 삼십만 주. 얼추 다 나갔죠. 예. 그러면 지금은 이제 남아있는 물량이 아직도 한 뭐 백만 주, 이백만 주는 될 거예요. 그쵸? 다 나가진 않았으니까. 결국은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확률이 저는 칠에서 팔십 퍼센트라고 봐요. 예. 그러면 이게 지금 왜 계속 빠질까 하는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자, 이게 받쳐주는 흐름이 없어서 그래요. 대부분의 지금 보시면 주식들은 뭐, 어, 아무 주식이나 봐더라도 그냥 아무 주식이나 볼게요. 이런 주식을 보더라도 어때요? 그냥 받쳐주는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잠깐만요. 또 시간이 걸리는데 이 지지나 이런 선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없다는 거죠. 좀 오래 걸리는데요. 조금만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될 동안 요거 한번 더 보죠. 예.
오만 이천 원. 다 나오진 않았어요. 물량 자체가 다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예, 여기 또 물량이 나온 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상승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자, 이런 식의 지지 저항선이 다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종목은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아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던지면 던질수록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이 확인이 돼야 되는 흐름이 왔어요. 그러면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바닥을 이제 확인이 돼야 돼요. 바닥 확인이 필요한 구간인데, 자, 보죠. 차트를 약간 확대해서 볼게요. 자, 확대했죠. 주봉은 뭐 지금은 뭐 주봉 월봉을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일봉과 분봉이 중요한데 추세를 한번 거보게, 거, 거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예요. 그쵸 여러분들? 예, 연장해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은 지금 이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예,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나와야 돼? 이게 이러한 흐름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결국은 횡보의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지금 그게 아직 안 나오고 있잖아요. 계속 이 하락 추세선에 저항을 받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우리 분봉에 볼게요. 분봉도 삼십 분봉인데, 자, 분봉에서도 예, 그냥 아직 추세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주는 추세죠. 예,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결국은 돌려줘야 돼요. 돌려주는 걸 확인이 돼야지 무슨 액션을 취하더라도 취하는데, 지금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정말이에요. 관망? 관망해야 돼요. 관망. 하락이 멈추는 걸 관망을 해야 돼. 보통 하락이 멈추려면, 자, 캔들이 작아져야 돼요. 여기서도 이렇게 이런 흐름이 나왔으면, 이게 여기서 이렇게 나왔으면 좋죠. 여기서도 이렇게 갔으면 제일 좋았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걸 택하지 않고, 예, 뭐 여긴 뭐 주식은 다 세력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 주포들은 하락을 택한 거예요. 그렇다고 계속 하락만 하지 않아요. 저는 올라갈 거라고 좀 확신해요. 칠에서 팔십 퍼센트는 올라가요. 그러면 우리는 그 타이밍을 잡아야 돼요. 타이밍. 그 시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 시점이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가 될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횡보가 나와야 돼요. 분봉에서도 이제 횡보가 나와야 돼요. 이제 이쪽으로 쫙 횡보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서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냐면, 이제는 자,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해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캔들이 작아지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줘야 되겠죠. 예. 음봉이 나와도 되고 양봉이 나와도 되고 캔들이 무조건 작아져야 돼요.
캔들이 작아져야 돼. 음봉이든 양봉이든 이렇게 커지면 안 돼요. 뭐 양봉이야 커지면 좋겠지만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 음봉 캔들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 지금은. 어떻게 보면 봐요. 주봉을 볼게요. 그냥 쉬지 않고 빠졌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제가 눌림목 얘기 많이 드리긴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하, 하나의 봉이가, 봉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락의 봉. 결국은 하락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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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그, 결국은 여기를 올라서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분의 일은 사만 육천오백 원을 올라서는 게 확인이 돼야 돼요. 얼마, 얼마라 그랬죠? 예, 사만 육천오백 원. 그러면 지금 사만 육천오백 원 올라서야 되면 이 부분이에요. 확실히 이 부분이 올라서야 돼. 이 부분이 올라서야 돼요. 결국은 이 올라서려면 제 말이 맞잖아요. 캔들의 크기가 작아지면서 이런 흐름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잘 가다가 이런 흐름이 한번 나와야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이런 거. 이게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뭐다? 윗꼬리예요. 이 고점에서 나오는 윗꼬리는 하락의 신호지만 바닥에서 나오는 윗꼬리는 뭐다? 매물대 체크예요. 그리고 상승의 신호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 양봉을 잡아먹지 깨지 않는 흐름이 잘 나온다면 이 종목은 칠십, 팔십 퍼센트 가요. 예. 지금 거의 일 개월 지나고 이 개월 아직 안 됐는데 거의 이제 올 때 된 것 같아요. 결국은 여기를 잡아줘야 돼요. 예, 여기를 잡아줘야 돼. 하락을 잡아주는 흐름이 나오면 돼요. 이 종목은. 예. 그렇게만 되면 문제될 거 없죠. 뭐. 예. 결국은 여기서도 이렇게 이제 횡보를 가다가 분봉에서도 이런 흐름이 터져야 돼요. 여기도 이런 윗꼬리가 아니라 바닥에서의 터져줘야 돼요. 이렇게 빵 터져줘야 돼요. 그러면서 이게 뭔가 거래량이 터져주는 신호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은. 그러니까 뭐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뭐 답답하긴 하겠지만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예. 확인이 해야, 확인을 하고 뭘 매수라도 매수를 하지 지금 그냥 받쳐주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분봉에서라도 이런 받쳐주는 자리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받쳐주는 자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 받쳐주는 자리가 안 나오니까 굉장히 지금 하락이 더 거세지고 있는 거고요. 투매가 투매를 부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그쵸? 크기가 작아지고 제 생각에 사만 육천오백 원 위로 올라서는 거 확인하고 뭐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가지신 분들 만약에 내가 이 고점에서 샀다 걱정하지 마세요. 추가 매수만 잘하면 돼요.
잘해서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은 좀 뭐 관망하셔야 돼요. 뭐 답답하겠지만 관망을 하시고요. 예, 제가 한번 여기 확실히 돌아 나가는 부분이 확인이 되면 방송을 한번 하든지 확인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바닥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더 떨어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조심하시고 확실히 돌아나가는 걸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돌아나가는 거 아까 제가 말한 윗꼬리 예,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예, 섣불리 추가 매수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확인하고 추가 매수하는 게 좋아요. 예, 이상으로 에스디 바이오 센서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바닥을 확인하는 건 제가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횡보의 흐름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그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예, 기업 분석도 좀 하시고 그러면서 대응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예, 에스디 바이오센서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